안녕하세요, 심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파우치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, 제가 전에 파우치 소개 올린 게 있긴 있는데 제가 두 번째 영상을 2탄을 준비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어차피 안 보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라 알고 있고요. 그러니까 한번 새로운 거라 생각해주시고 봐주세요. 일단은 이 빗들은 이제 꺼내면 다시 정리하기가 귀찮으니까 여기서 그냥 말하도록 할게요. 이거 두 개는 1,000원으로 다이소에서 샀습니다. 그리고 제가 틴트는 별로 사용은 하지 않는 것들이, 전 틴트를 사용을 안 해요. 근데 옛날에 잠깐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있는 것인데, 혹시 이제 가격을 이제 다 모르니까 제가 헷갈릴 수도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이거 아래에 있는 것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이거부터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. 이거는 이 프라메라 베이비 선 쿠션인데, 베이비가 애기잖아요. 그러니까 애기들이 사용한 선크림이에요. 한마디로 선크림인데, 슈퍼맨이 들어갈 때 지온이가 사용했던 거예요. 여기 거울 있고, 아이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여기 있는 것 좀, 제가 어제 이 파우치 소개를 원래 올렸는데 너무 길게 찍혀서 빨리 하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이건 핑크색 빛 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은 립밤 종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제 립밤 종류는 다 해가지고서 세 가지 종류 있고요. 이 세 가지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은 바로 이거예요. 이게 이니스프리 건데, 어디 보자. 제가 이거 어제 이 영상을 찍고 바로 어제 찍은 한 거예요. 날짜 확인해 주시고요. 이니스프리 유채꽃 립밤 각질 제어예요. 근데 얘가 각질 제어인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하루에 한 번씩은 무조건 사용하는 제품이고, 자기 전에 바르면 입술 보호가 돼서 각질이 이렇게 해요. 제가 그래서 이 효과를 진짜 본 것 같기도 한데, 이런 식으로 보시다시피 색깔, 근데 이제 무궁화나 동백꽃 성분이 들어간 색깔이도 있으면서 입술 보호도 되는 게 있는데, 전 색깔 있는 거는 다 입술이 바르면 검해져서 다 안 바르고 있고요. 이건 되게 투명하기 때문에 이런 게 3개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이게 제일, 이것만 품절이 되어 있었어요. 가격은 6,000원이고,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입술에 진짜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 경우예요. 혹시 그리고 그런 분들에게도 좋고, 냄새에 좀 민감하거든요, 제가. 그런 분들에게도 다 좋은 것 같아요. 냄새가 되게 좋은 것 같고, 냄새 거의 안 나요. 얘는 진짜 좋습니다. 그 다음 이거는 러블리 믹스 디저트 립밤 넘버 3 허니인데 가격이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5,000원? 5,900원인가? 아무튼 그 정도 되게 좀 비쌌던 걸로 알고 있어요. 얘는 색깔이 살짝 노란빛이 나는데 얘는 바르는 게 아니, 이렇게 여러 가지 사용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냄새는 되게 꿀 냄새 나는 거고 발라봤을 때 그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되게 많이 안 사용했는데 향기가 되게 강해요. 진짜 강해가지고 냄새 좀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좋으실 것 같고요. 그 다음 얘는 입술 약국 같은 데서 파는 건데 얘도 그냥 하는데 얘는 되게 제가 얘보다는 근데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되게 제가 좀 싫어하는 거예요. 냄새도 좀 그러고 왠지 좀 싫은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덩어리가 좀 젖어있죠? 살구색 같고 그다음에 이건 살짝 노란빛이 나는 겁니다. 되게 얘가 제일 투명해서 학생용으로 되게 좋고 입술도 반짝반짝거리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다음 이건 면봉. 그 다음 이거는 러블리믹스 아쿠아 프루프 마커 틴트 넘버 1 체리입니다. 이건 이런 식으로 되게 얘는 그냥 마커 틴트에서 바로 흡수가 이런 식으로 되는 그런 건데 이렇게 종이에는 쓱쓱 잘 발리지만 실제 입술에는 딱딱하게 발리고 색깔은 그래 되게 학생용 틴트로는 좋은 것 같은데 얘는 되게 촉촉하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안 사용, 제가 이걸 되게 사고 싶어 했는데 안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리따움 제품을 좋아하고 이니스프리를 좋아하는데 얘는 아리따움 스타일파 버터 틴트 넘버 1 레드망고인데 얘는 워터 종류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립스틱처럼 바르는데 향기가 진짜 좋아요. 향기가 되게 오렌지 향이 나는데 얘는 향기가 너무 이상해요. 되게 안 좋고 색깔이 되게 발색 이쁘고 저는 이렇게 발라주고 면봉을 한 번씩 쓱 닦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좋아하는 틴트. 이것도 역시 아리따움 스파이파 주시 틴트 넘버 2 체리로즈입니다. 가격은 이따가 말씀드릴 겁니다. 체리로즈인데 얘는 흡수력 되게 빠른 걸로 아시고 있는 분들 많아요. 학생용 틴트로도 좋고.
네. 이거 전 받았고, 전 언니, 저희 사촌 언니에게 받은 겁니다. 그 다음 이건 앰플인데 이니스프리 거고, 이니스프리 에코 세이프티 아쿠아 퍼펙트 수분젤인데 진짜 얘 좋은 것 같, 되게 좋대요. 자외선 지수도 높은데 작은 거 하나에 12,000원 정도가 돼요. 이거 이 립밤 사면서 같이 줬습니다. 이거 가격은 2탄에서 한번 하도록 할게요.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. 그 다음 이거는 거울인데 뒤에 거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할게요. 이거 원래 위에 그거 있었는데 부터져가지고서 이거 했어요. 1,000원이고요. 그 다음 실펜 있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 되게 두 번째로 좋아하는 건데 이것도 이니스프리 거예요. 얘는 그래도 사용 많이 했어요. 이니스프리 에코 후르츠 틴트 넘버 2 오렌지입니다. 이건 오렌지 추출물 함유라고 되어 있는데 진짜 얘도 흡수력 괜찮은 것 같고 색깔 진짜 예뻐요. 색깔은 얘가 더 좋아해요. 얘보다는. 얘도 마찬가지로 면봉을 한 번씩 쓱쓱 바르는. 네, 이상으로 이제 파우치 소개였고, 제가 2탄에서 그거 가격 소개해드릴게요. 2탄에서 봐요.